태극은 지금 이게 이제 동양 철학의 가장 기본이죠. 기, 태극, 이렇게 이제 큰 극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은 어 그러니까 우주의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태극이라는 게 뭐냐? 그래서 인간의 이게 이거는 우주 전체의 의식일 수 있는데 이게 어떤 우주의 생명, 우주의 생명을 이루고 있는 건데 이 태극은 어, 그 자체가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역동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양이고 하나는 음입니다. 그 양과 음이라는 것은 하나는 갈라드는 에너지고 하나는 이렇게 펼쳐지는 에너지예요. 그 호흡을 보면은 들어마시잖아요. 내쉬고 이것도 음양, 음양 운동을 하고 있고 또 사람도 남자 여자가 있잖아. 그래서 남자 여자가 음양 운동을 해가지고 그, 그 남자 여자가 비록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태극이 뿜어낸 거기 때문에 얘들은 떨어져 있지만 가까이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지? 가까이 가서 이제 뭐 하냐면 운동하는 거예요. 태극이 운동하래. 가까이 갔다가 그럼 애를 만든단 말이야. 가까이 가가지고 사랑을 하고 애를 놓고요. 그럼 다시 떨어져요. 이렇게 운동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만물이 다 그렇게 운동하고 있는데 이 그 우리 인간 안에 들어가 있는 가장 기본적인 근본적인 우주의식의 역동적인 모습이 태극, 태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태극을 다시 좀 더 이제 철학적으로 나누면 무극이라는 게 있어요. 이 극말이 없다. 그래, 무극이라는 이, 이것도 이런 개념도 있는데 이게 이제 가장 철학적으로 중요한 개념도입니다. 태극이, 태극이 무극이냐, 태극과 무, 태극이, 태극이 그대로 무극이냐, 아니면 태극과 무극 다른 거냐, 이런 게 이제 논쟁이 많았는데, 어, 아무튼 이제 무극이라는 거는 열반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인간의 열반의 의식 상태, 열반의 의식 상태를 그거는, 그거는 뭐냐면 어떤 것에도 구애받지 않는 완전 근원적인 상태. 이거는 어떤 존재도 아니야. nothingness야. 그죠? 그게 무극입니다. 그 태극은 태초에 그, 그 무극이 움직여서 활동을 하려고 시작하는 단계에 초점을 합니다. 그것도 여기서 또 황극이라는 게 있어요. 좀 복잡한데? 황극. 황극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황극이 뭐냐면, 이거는, 어, 이렇게 태극과 무극에서, 어, 태극에서 무극으로 하고 무극에서 태극으로 가는 중간 단계가 또 있을 것이다. 또는 이제 또 좀 더 다른 개념으로, 어, 가장 그 이렇게 인간, 인간의 선천적인 의식이 있고 후천적인 의식이 있습니다. 선천적인 거라는 인간의 경험 이전에 이미 갖추어진 본능적인 가장 그 본능적인 지혜를 말해요. 본능적인 생명 에너지를 선천이라고, 후천은 이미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약간 판단이 물든 상태야. 무슨 말 알겠죠? 그럼 선천과 후천이, 후천이, 선천은 뭐냐면은 약간 티끌이 묻은 상태를 말해요. 아, 후천은. 선천은 티끌이 안 묻은 거야. 그 선천, 후천 이런 개념도 있습니다. 근데 선천과 후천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게 환극이에요. 그러니까 환극이라는 것은, 어, 태극의 운동이 조화 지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숫자로 환극은 오입니다. 그러면 태극이 일에서 이로 진행되는 거고, 그럼 일에서 이, 삼, 사, 오 이래 나갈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일에서 오까지가 선천이고 육부터 십까지가 후천입니다. 그럼 오에서 이 오 자리가 중심에 있잖아. 이 환극이에요. 그래서 이 환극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이 세상에 나와가지고 어떤 곳에도 항상 종-, 중심되는 조화 자리가 있다 이거야. 중심되는 조화 자리를 황, 그 자리를 얻는 게 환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완전 치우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해피타오의 가르침은 이 환극을 어떻게 실현할까 항상 조화를 생각합니다. 그걸 내가 이거를 세션 때는 얘기를 안 했어요. 원래 철학적으로 이, 이걸 갖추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그 환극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그 어떤 중용, 즉 뭐냐면 그, 그 중용이라는 것은 그리스에서는 골든 민, 그 그리스에도 중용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그리스에서 가르침이, 어, 메대 아간, 너무나 지나치지 마라. 어? 너무 지나치면 신들의 미움을 삽니다. 그러니까 그 오만, 오만하지 말란 거야. 오만하면은 그 희한하게 때리는 존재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정치에도 그런 게 나타나거든요. 한 사람이 딱 오만한 순간에 이상하게 그, 그걸, 그, 그 사람이 벌을 받으면서 이게 딱 반대로 가요. 그런 게 보입니다. 근데 그것도 균형을 잡기 위한 집단 무의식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환극의 개념이, 어, 이, 여기서는 그 환극의 개념을, 뭐, 설, 환극이라는 말로는 안 했는데 이게 이제 환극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자체는 태극인데 둘로 갈려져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 태극이라는 것은 이 어떤 이 정신, 우주 정신의 기운적인 움직임이 우리 인체 내에서 어떻게 드러나냐는 거를, 어, 이거를, 어, 경험 플러스 어떤 영적인 직관을 합쳐가지고 한의학의 조화의 개념을 만들어낸 거예요.
한번 찾아낸 거죠. 우리 몸, 우리 몸이 가지고, 인체가 가지고 있는 조화. 조화는 그런 뭐냐면은 궁극적으로 어, 이 멈춰져 있는 무극, 무극처럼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살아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그 역동적 평화예요. 역동적 평화. 이해되세요? 역동적 평형 상태. 그게 다이나믹한 거예요. 멈춰져 있는 게 아니고. 무슨 말 알겠어요? 우리는 자꾸 그 조화를 중, 딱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된다. 근데 그, 그 실제로 보면은 이게, 어, 그, 이렇게 폭풍의 중심에 들어가면 이거를 고요하, 중심 고요합니다. 정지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살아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폭풍의 고요. 이 명상은, 우리가 삶에서의 명상은 폭풍의 고요를 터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사, 삶은 시끄럽잖아요. 바깥이. 그지? 시끄럽지만 그 속에서 내가 중심자리를 얻어서 고요함을 터득하고 있는 이 상태, 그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이 상태가 그 폭풍의 고요를 얻었는데, 그것이 그 고요의 상태를 운용하는, 운용하는 게 그 이제 그게, 어, 태극, 무극, 황극 이, 이런 이야기인데, 자, 그거가 어떻게 이제 우리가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느냐 했을 때, 저는 음양으로 반영이 된다. 그래서 태극이 움직이면 활동을 했을 때 음이 되고 그 양이 되고, 멈추, 안으로 멈춘 게 안으로 이렇게, 어, 수렴하는 쪽, 확장하는 쪽이 양이면 수렴하는 쪽이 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가지고 죽을 때, 물에 떠가지고 죽을 때, 어, 그러니까 여자는 뭐 이렇게 하늘을 보고 죽고 남자는 밑을 보고 죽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음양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음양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기운으로 나타나느냐 할 때, 어, 음양의 기운이 나타나는 방식은, 어, 이제 이 크게 이제 이런, 어, 이 태극도잖아요. 이 태극도에서 그러니까 이쪽이 동입니다. 동. 근데 이쪽, 이쪽을 동이라고 볼 수도, 동이라고 하는 데 있는데, 이게 원래 이쪽을 동이라나?
그렇죠. 이- 원래 이쪽이 이쪽이 동이죠.
아니, 서양, 서양에서는. 동양에서는 여기가,
동양 동양 서양에서 이쪽이 동인데, 예.
여기가 동이지. 어?
동양에서는 이쪽이 동이죠.
그치. 근데 이게, 이거는 지금, 어, 이걸 보고 그릴 때, 나도 처음에는 이래 했는데, 이 책에서 이래 해가지고, 여기, 이게 약간 서양 쪽이 약간 좀 잘못 그렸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제 동, 서양에서 여기가 화잖아요, 그지? 이쪽이 북이고, 그지? 어? 동양에서 이쪽 거꾸로 돼 있는데, 지금 한 서양 쪽을 그려놓은 것 같아.
예, 거꾸로 돼 있죠. 동양은.
방위로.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동쪽이면은 이게 동쪽이에요. 그럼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잖아. 동쪽에 해가 떠오르기 때문에 이거를 왼쪽, 동쪽은 이 그림상 왼쪽이잖아요. 그리고 왼쪽에서, 왼쪽에서 올라가는 걸 봅니다. 왼쪽에서 해가 떠오르기 때문에 좌승이라고 해요. 왼쪽에서 올라간다. 그 다음에 이 날개가 두 개 있는데 중심은 토, 이 중심이 이게 태극의 중심이 이게 뭐냐면은 이, 이 중심이 어, 중기라 그래요. 한의학에서는 중기, 뭐죠? 중간, 중간 기운이라 합니다. 중기가 그 안에는 그 중기의 내면은 진양, 뭐냐면 어, 진양 완벽한 순수한 양기와 순수한 음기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한 양기는 이렇게 남자 개를 이 꽃이거든요. 꽃이 세 개를 그냥 이게 하늘천이야. 하늘천. 그 다음에 여자는 구멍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해가지고 연, 이게 땅기자예요. 이건 하늘천 땅기자예요. 그러니까.